보자. Our class, 우리의 수업은, 우리의 교실은 hold는 개최하다. 하다는 V라고 표현할게. Talent show를 개최한다. Once a month면 한 달에 once 한 번. 점에서 끊어주고 all the student 모든 학생들은 have at least 적어도 a few 몇 몇의. 이 few는 뒤에 항상 복수명사가 와야 돼. 명사는 any라고 표현하지. 그래서 s가 붙은 거야. 몇몇의 재능을 가진다. The student 학생들은 do 한다. A lot of 많은 different 다른 많은 다른 뭐 things 것들을. 몇몇의 학생들은 sing 노래 부르거나 댄스 춤춘다. Other, other도 뒤에 복수명사 오거든. 그래서 보면 student에 s 잘 붙었지. 다른 학생들은 do 한다. magic trick 마술을 또는 tell joke 농담을 한대. Sometimes 때때로 talent show는 have 가진다. only 오직 a few 몇 개의 winner 몇 명의 winner 그 우승자들을 가진대. But 그러나 연결사 같은 거 항상 네모해줘. Other times 다른 때 everybody 모두는 is a winner 승자다. Everybody가 쌤이 지금 모두라고 해석했잖아. 모두면은 여러 명 맞지? 그치만 every가 붙으면은 단수 취급을 해. 그래서 are이 오면 안 되고 is 온 거야. 윗글의 탤런트 쇼에 관한 내용으로 일치하지 않은 거. 장기자랑은 1년에 한 번이 아니라 once a month, 한 달에 한 번이었지. 1번이 답이네. 다음 페이지. Many kids, 많은 아이들은 want to 원한다. to be, be가 되다 이런 뜻. actor, 배우 또는 singer, 가수가 되길 원한다. 그 다음에 A 나왔잖아. 그때부터 읽어보자. But, 그러나 there is a problem, 문제가 있다. 그 다음 그들은 생각한다. that 나오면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그들은 뭘 생각해? 스타들이 look cool, 멋져 보인다고. Cool이 멋진. Their work, 그들의 일이 재밌어 보인다고. 지금 되게 긍정적인 면만 나오지. 그 다음에 they 그들은 earn 번다고. A lot of money 많은 돈을. 여기도 긍정적인 거지. 근데 우리 위에 들어갈 말 보면은 but이 있잖아. 그러나. 그러면 내용이 좀 바뀌는 부분이 닿아야 되겠지. 긍정에서 부정으로 넘어가는 포인트를 찾으면 돼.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많은 아이들이 원한다 되기를 just like them, 그들처럼. So 그래서 they 그들은 go to audition을 보러 간다.
하면서 아이들은 잘 모른다. What이랑 뒤에 like 있으면 how의 뜻이야. 어떤지. 그 직업이 진짜 어떤지는 잘 모른다. 그럼 여기서는 좀 안 좋게 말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5번에 2번에 들어가야지. 그러나 많은 문제가 있다. 몇몇의 아이들은 잘 몰라. 그들이 직업이 어떤지. 이런 식으로. 다음 페이지. Today, 오늘날 millions of kids, 수백만 명의 아이들이 are training, 훈련하고 있어. To become, 되기 위해. entertainer, 그 뭐야, entertainer, 연예인이 되기 위해. However, 그러나 연결사 네모하고 becoming an actor, 배우나 가수가 되는 것은 ing가 주어면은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고 단수 취급해. Ing가 주어면. 그래서 isn't 잘 왔지. 쉽지 않다. You 너는 need 필요해. A lot of 많은 natural 자연적인 재능이 필요해. You 너는 need 필요해. A lot of training 많은 훈련이 too 또한 필요해. Only 오직 a few 몇몇 소수만이 become successful 성공적인 entertainer 연예인이 돼. Most 대부분은 had a hard time, have a hard time ing가 한 세트거든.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Make a living은 생계를 이어가다. 생계를 이어가는데 어려움을 겪어. Therefore, 그러므로 연결사 네모하고 그러므로 don't just look at 보지 마. 그저 보지 마. The few 소수의 슈퍼스타 대스타들만을 보지 마. You need to 너는 think 생각할 필요가 있어. Of the many 많은 어떤 애들 3번 unsuccessful 성공하지 못한 연예인을 생각할 필요가 있어. 문장 나오지 뒤에 갑자기 you don't see. 그럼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that 생략된 거니까. 너가 보지 못한 성공하지 못한 연예인들도 많이 있어. A special ability 특별한 능력 to do something well 어떤 걸 잘하는 특별한 능력 뭐야? 탤런트가 있지 않았나? 응, 탤런트 적어보자. 탤런트. 어, 다빈 안녕. 다빈아, 책 꺼내면은 쌤이 채점해놓은 거 있을 거야. 그 다음에 하나 다음 페이지 보면은 few랑 a few의 차이는 지금 a가 있고 없고잖아. A가 없는 few는 거의 없다란 뜻이야. A가 없으면. 근데 a가 있으면 약간의 라는 뜻이야. 알겠어? 그래서 거의 없는 거니까 얘는 단수 취급하고 약간은 조금 더 있는 거지. 그러니까 복수 취급해야 돼. 즉 s가 붙어야 돼. A few는.
아, 미안해. A few든 few든 다 복수 와야 돼. 복수명사. 기억하고 little이랑 a little은 셀 수 없는 애들 앞에 오거든. 물, 소금 이런 거 못 세잖아. 그거 앞에 쓸 때는 little, a little 써야 돼. few랑 a few는 셀 수 있는 애들 앞에 와. 그러니까 s 붙어야 되고 셀 수 없으니까 단수 취급해야지. 셀 수 없는 거 무조건 단수 취급. 얘도 똑같아. little은 거의 없는 거고 a little은 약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little은 또 다른 뜻도 있네. 전혀 뭐 많다. 그들은 know little, 전혀 알지 못한다. All student, 모든 학생들은 a talent에 s 붙었다는 건 셀 수 있다는 거지. A few. Pimple, 여드름에 s 붙었다는 건 셀 수 있다는 뜻이지. 셀 수 있는 거 받는 few. 그 다음에 I slept, 난 잤다. 자는 행위 자체는 셀 수 없잖아. 그지? 자는 행위 못 세니까 little. 그 다음에 주어 은는이가 1번, 다 2번, 뒤에서부터 앞으로. 그는 he. 동사 has. 근데 거의 없대. Few talents. 나는 1번 I. 동사 필요하다 need. 다음 뒤에서부터 앞으로. 약간의 훈련이 a little training. 몇몇 아이들은 은는이가 1번, 다 2번, 뒤에서부터 앞으로. 몇몇 아이들은 a 대문자로 써야겠지. A few kids. 그 다음 동사 뭐야? Want to be, 되길 원한다. 가수가 singers.